물론입니다. 아래는 한국어로 작성된 약 1000단어 분량의 유튜브 영상용 원고입니다. 주제는 2026년형 KAI KF-21 보라매의 리뷰, 제원 및 특징이며 Timeless Motors 채널 소개로 시작하고 구독 유도로 마무리됩니다. 안녕하세요, Timeless Motors입니다. 이 채널은 시대를 초월한 기술과 기계의 아름다움을 조명하는 공간입니다. 자동차, 항공기, 군용 장비 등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다양한 기계들의 디자인과 성능을 깊이 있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기술력이 집약된 2026년형 KAI KF-21 보라매입니다. KF-21 보라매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차세대 다목적 스텔스 전투기로서 한국 공군의 미래를 책임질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F-21의 개발은 단순한 항공기 제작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방위산업 강국으로 도약하는 상징적 프로젝트입니다. 외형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날렵한 디자인을 채택하였으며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길이 약 16.9m, 날개 길이 11.2m, 높이 4.7m의 중형급 전투기로 설계되어 있으며 F-35보다 다소 크고 무게는 가벼운 편입니다. 엔진은 미국 GE42 F414 G-400K 터보팬 엔진 2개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추력은 44,000파운드에 달하며 최고 속도는 마하 1.8까지 도달 가능합니다. 항속거리는 약 2,900km, 작전 반경은 1,000km 이상으로 아시아 지역 대부분을 커버할 수 있으며 공중급유를 통해 장거리 작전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행 성능은 보라매가 단순한 방어용 전투기를 넘어서 공격 작전과 전술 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장 시스템은 내부 무장창과 외부 hardpoint를 함께 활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작전에 필요한 무장을 동시에 탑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기본 무장으로는 AIM-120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AIM-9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AGM-65 공대지 미사일, JDAM 유도폭탄 등 다양한 서방식 무장이 호환되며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및 향후 개발될 극초음속 무기 시스템과도 통합될 계획입니다. KF-21의 전자장비 중 핵심은 AESA 레이더입니다. 이 능동형 위상 배열 레이더는 한화 시스템에서 개발하였으며 기존 기계식 레이더와 비교할 수 없는 탐지 정확도와 속도를 자랑합니다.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하고 ECM 전자전 방해에도 강력한 저항성을 보입니다. 또한 레이더 외에도 전자광학 targeting pod, 적외선 탐지 시스템, helmet mount display 등 최신 항공전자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음성명령 시스템과 헬멧 기반 조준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고속 전투 상황에서의 반응 속도를 향상시킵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을 위한 데이터 링크 기술도 적용되어 있어 아군 전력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전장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KF-21은 블록 1 생산형으로 시제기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시험 비행을 완료하고 실전 배치 단계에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기체 안정성, 무장통합, 센서 성능 등 핵심 항목을 중심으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으며 실전 환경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앞으로의 블록 2, 블록 3 모델에서는 완전한 스텔스 무장창 통합, 인공지능 기반 항법 시스템, 드론과의 연동 작전, 그리고 전자전 능력 강화가 추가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KF-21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미래 전장을 대비한 다목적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KF-21 개발에는 인도네시아가 공동 참여하고 있으며 향후 중동, 동남아시아, 동유럽 국가들을 대상으로 수출도 추진 중입니다. 이는 단지 전투기 판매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세계 진출이라는 큰 의미를 지니며 장기적인 경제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체 구조는 65% 이상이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으며 앞으로 90% 이상 국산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센서, 통신기술 등 고부가 가치 핵심 부품의 국산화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KF-21은 미래의 공군 전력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항공기술의 자립과 함께 첨단 무기체계의 국산화, 동맹국과의 협력 강화, 그리고 전투기 수출이라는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전략적 기체입니다. 이처럼 2026년형 KAI KF-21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기술력, 국방전략, 국제협력의 상징이자 자부심입니다. Timeless Motors는 이처럼 의미 있는 기술과 디자인, 성능을 모두 갖춘 기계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원고를 1400단어 또는 2000단어로 확장하거나 다른 형식으로 구성해드릴 수 있습니다.